초보 양봉, 취미 양봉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 당부 말씀을 드릴 거는 뭐냐면, 아, 취미 양봉을 하는데 이 취미 양봉은 화분이 안 들어오네. 씨, 화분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아까 나 지금 들어오다 마네. 취미 양봉을 하면서 사람들이 이 간과해야 진짜 가장 중요한 걸 모릅니다. 뭐 그냥 벌 늘어나는 거 막 그런 것만 바라지 아무 생각이 없죠. 취미 양봉을 하는데 일단 충하고 알이 한 판이 들어있다. 충하고 알이 한 판이 들어있다. 이렇게 생각하세요. 만약에 여왕벌이 알을 낳아서 충하고 알이 한 판이 들어있어. 그러면은 그, 그 성인벌이 뭐 유아벌이나 뭐 태어난 벌이 적어도 전체적으로 합쳐서 두 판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. 근데 이 사람들은 진짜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게, 알이 두 판이 있는데 벌이 충하고 알이 두 판이 있어요. 그, 근데 벌이 듬성듬성 두 판, 두 판밖에 안 달라붙어 있다. 그러면은 그 벼, 그, 그 벌통은 약한 약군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충하고 알이 한 판이 붙어 있다. 그러면 벌은 두 판이 있어야 됩니다. 만약에 충하고 알이 세 판이 있어요. 그러면 벌이 네 판, 다섯 판은 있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야지 먹이 물어오는 벌도 있고 육아하는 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집 짓는 벌도 있고 뭐 다양한 벌이 이렇게 분야별로 존재를 하지. 안 그렇고, 아, 저기다 다 물어내 놓는구나. 안 그렇고 이 벌하고 충, 충하고 알이 많은데도 벌보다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냥 내버려 놔두면 그거는 감당이 안 됩니다. 일 년 일발들이. 그 제대로 뭐 먹이도 못 물어오고 뭐, 뭐 갈팡질팡이죠. 뭐 이, 응? 돌봐야 할 새끼들은 많고. 결론적으로 해서 그렇게 양봉을 하면은 망하는 지름길이다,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